이천이십사 년 시월 돼지띠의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. 천구백사십칠 년생 돼지띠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시점에 서 있습니다. 그동안 쌓아온 경험이 빛을 발할 기회가 많아 직장에서의 성과가 인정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 동료와의 협력이 중요한 이 시기 재정적으로도 안정된 흐름이 예상되며 투자에 대한 긍정적인 결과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하지만 건강에 유의해야 할 시점이니 정기적인 검진을 잊지 마세요. 천구백오십구 년생 돼지띠 변화의 바람이 불어오는 시기를 맞이합니다. 새로운 기회를 잡는 것이 중요하며 직장에서의 변화가 예상됩니다. 새로운 프로젝트에 참여할 기회가 생길 수 있으니 적극적으로 나서보세요. 재정적으로는 안정적이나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것이 필요합니다. 스트레스 관리가 중요한 이 시기, 운동을 통해 체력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. 천구백칠십일 년생 돼지띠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. 내면의 성찰이 중요한 이 시기, 직장에서의 갈등이 있을 수 있으니 소통이 필수입니다. 팀워크를 강화하고 재정적으로는 큰 변화가 없지만 장기적인 계획이 필요합니다. 건강에 대한 관심이 필요하며 규칙적인 생활을 통해 몸과 마음을 잘 관리하세요. 천구백팔십삼 년생 돼지띠 새로운 시작을 위한 준비가 필요한 시기입니다. 목표를 설정하고 직장에서의 성과가 기대되는 만큼 상사의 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재정적으로 긍정적인 흐름이 예상되며 투자에 대한 좋은 기회가 올 수 있습니다. 건강은 양호하나 과로에 주의해야 합니다. 천구백구십오 년생 돼지띠 자신감을 가지고 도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새로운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시점에 서 있으며 직장에서의 성장이 기대됩니다. 재정적으로는 안정적이나 소비에 주의해야 합니다. 건강은 양호하지만 정신적인 스트레스에 유의해야 합니다. 이천이십사 년 시월 돼지띠 여러분, 각자의 운세를 잘 살펴보시고 긍정적인 한 달을 보내시길 바랍니다.